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마침내 방탄소년단 기념 우표가 발행된다는 긴급 속보가 전해져서 전세계 수많은 비티에스 팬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월 칠일 대한민국 정부는 방탄소년단의 지난 십 년 동안의 역사를 담은 비티에스 기념우표를 발행한다고 공식 발표하였는데요. 기념우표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이나 뜻깊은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정부가 매년 발행하는 국가의 공식 우표입니다. 대통령을 제외하고 생존 중인 인물을 기리는 기념우표를 발행하는 것은 대한민국 건국 이래 방탄소년단이 사상 최초라고 하는데요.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번 비티에스 기념우표는 오는 유월 십삼일에 발행될 예정이고 총 십 종으로 백오십만 장이 발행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행되는 비티에스 기념우표 십 종은 칠천칠백칠십 원이고 기념우표와 동시에 발행되는 비티에스 기념우표 패키지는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비티에스 기념우표는 인터넷 우체국을 통해서 사전 구매할 수 있고 해외에서도 해외 팬 전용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을 기념하는 비티에스 기념우표가 발행된다는 소식에 전세계 수많은 비티에스 팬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